안녕하세요. 좋을씨고입니다. 8월 기온은 30도가 넘는 나날들입니다. 제라늄 가드닝을 10년 넘게 하고 있지만 해년마다 여름은 늘 새롭게 느껴집니다. 지금 성급하게 8월에 제라늄 분갈이를 하면 안 되는 이유 지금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여름 제라늄들은 물을 아껴 주다 보면 뿌리가 부실하고 잔뿌리가 녹아 있을 확률이 큽니다. 너무 더운 날 분갈이는 새 뿌리 내리기가 쉽지 않고 무름병이 쉽게 올 수 있답니다. 안전하게 제라늄 분갈이 추천 시기는 8월보다 9월 중순쯤 아침 저녁 기온이 선선해질 때 추천드립니다. 만약 정말 굳이 분갈이를 해야겠다면 해 질 녘이나 시원한 저녁에 추천합니다. 뿌리 다치지 않게 살살 조심조심 다뤄주세요. 분갈이 후 물도 정말 조심해서 주셔야 해요. 특히 제라늄 입문자분들은 8월 이른 분갈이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. 막바지 여름을 잘 보낸 제라늄들 더운 8월 분갈이보다 9월 안전하게 추천드립니다.